작품의 방향성 자체가 시즌1과 너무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퍼시픽림 1편, 2편 같은 느낌으로 퍼시픽림 1편 보고 2편 기대한 사람 많았는데 2편 나오니까 엄청 실망하는 반응 많았잖아요. 약한 영웅도 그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몇몇 장면과 대사, 캐릭터의 묘사에서 은근히 BL 느낌이 나는 것도 되게 신경 쓰였어요. 특히 박후민, 금성제 이 두 캐릭터가 여성향 만화에 나오는 남자 캐릭터 느낌이 있어요. 나백진이 주인공 연시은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후민이 옆에서 알짱대지 마. 이 대사가 좀 이상해. 안녕하세요. 다양한 대중문화 콘텐츠를 리뷰하는 남자 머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리뷰할 작품은 2025년 4월 25일 공개 넷플릭스 한국 드라마 약한영웅 Class 2입니다. 2022년에 웨이브 오리지널로 공개가 되었던 약한영웅 클래스 1의 후속 드라마고요. 뭐 간단하게 시즌2라고 할 수 있겠죠. 시즌1이 웨이브 오리지널 드라마였는데 시즌2는 넷플릭스로 갈아탔네요. 이 드라마는 동명의 웹툰이 원작입니다. 원작 웹툰을 보진 않았지만 학원 액션 장르의 만화인 것 같아요. 연시은이라는 이름의 주인공이 뭔가 학원 액션 만화 주인공 치고는 많이 개성적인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약한 영웅이라는 제목부터가 이런 주인공의 개성적인 캐릭터성을 반영을 하고 있고요. 한마디로 약하지만 강한 그런 캐릭터예요. 그냥 일반적으로 싸움 잘하는 그런 학원 액션 만화 주인공이 아니라 싸움 자체를 잘한다는 느낌은 아닌데 그때그때 도구나 주변 환경을 잘 활용해서 상대를 결국은 쓰러뜨리는 그런 캐릭터입니다. 물론 원작을 안 봐서 원작에서 연시은의 싸움이 정확히 어떤 식으로 묘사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드라마의 묘사만 봐도 도구나 주변 환경을 활용해서 싸우는 모습이 계속 나옵니다. 그런데 단지 그것만이라면 이 캐릭터의 설정이 좀 현실성이 없죠. 이거는 드라마에서 추가된 설정인 것 같긴 한데 은근히 맷집이 좋거든요. 아버지가 유도선수 출신으로 나와요. 아버지 역 연기한 배우는 김성균이고, 그래서 그런 아버지한테 물려받은 단단한 피지컬을 기본적으로 갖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연시은은 결국 싸움을 못해서 조 터지는데 맷집과 깡으로 버텨내고 결국은 승리하는, 이거 그냥 럭키 전국도 아닙니까? 어디가 럭키냐면 일단 잘생긴 거, 배우가 박지훈이에요. 아이돌 그룹 워너원 출신, 그리고 잘생긴 거에 더해서 전국도와 부처님 오신 날파 같은 이상한 조직을 만들지 않은 거, 이런 부분들이 럭키하다고 볼 수 있겠죠. 네, 이렇게 전국도보다 럭키한 점들이 있긴 하지만 싸우는 스타일 자체는 전국도랑 너무 비슷해. 그래서 결국 연시은은 럭키 전국도다, 이렇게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그런데 전국도가 은근히 인생의 승리자입니다. 엄청 미녀랑 결혼했어요. 아무튼 이 럭키 전국도의 연시은이 주인공의 작품 약한영웅 시즌1은 되게 재밌었거든요. 특히 시즌1이 최근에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되었는데 3년 전에 나온 작품인데도 넷플릭스에서 공개되자마자 월드 패트롤 순위 상위권에 막 오르는 거예요. 넷플릭스에 올라와서 시즌1을 뒤늦게 보신 분들도 많은 것 같고 재밌다고 입소문이 날만한 그런 작품입니다. 그러므로 당연히 이번에 나온 시즌2에 대해서도 많은 기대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시즌2는 기대한 것과는 너무 다른 작품이 나와버렸다. 올해가 지금 3분의 1 정도 지났죠? 제가 올해 지금까지 본 드라마나 영화 작품 통틀어서 가장 실망스러운 작품 중에 하나예요. 이 약한영웅 시즌2가. 그 실망이라는 게 재미나 완성도 면에서도 그렇지만 작품의 방향성 자체가 시즌1과 너무 달라졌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퍼시픽림 1편, 2편 같은 느낌으로 퍼시픽림 1편 보고 2편 기대한 사람 많았는데 2편 나오니까 엄청 실망하는 반응 많았잖아요. 어둡고 묵직한 분위기의 거대 메카물이었던 1편과 달리 2편은 굉장히 가볍고 얄팍한 작품으로 나왔으니까요. 약한 영웅도 그 비슷한 느낌이긴 해요. 사실 약한 영웅 시즌1은 물론 싸우는 내용이 많이 나오긴 하지만 학원 액션물이라기보다는 10대 비행 청소년들에 대해 다루는 어두운 범죄물에 가까운 느낌이었거든요. 그리고 오범석의 아버지인 정치인 캐릭터 관련해서는 사회 고발물적인 성격이기도 했고요. 그런데 시즌2는 물론 비행 청소년들의 범죄에 대한 내용이 나오긴 하지만 좀 더 확실한 학원 액션물 같은 내용과 분위기가 되었어요. 특히 시즌1과 비교해서 가장 다른 느낌이었던 게 빌런들의 묘사입니다. 시즌1에서는 진짜 피가 끓어오르게 만드는 정말 극혐 느낌의 빌런들이 많이 나왔었죠. 그런데 시즌2에서는 초반에 효만초이만 약간 그런 느낌이었고, 그런데 그런 효만초이조차도 나중에는 되게 캐릭터가 귀여워져. 앞에서 정국도 얘기했는데 효만초이가 외모는 정국도 닮았어요. 그러니까 효만초이는 연시은한테 맷집을 빼앗긴 정국도야. 연시은이 흡성대법으로 맷집을 흡수해버렸나봐. 아무튼 빌런 묘사가 시즌1이랑 시즌2가 너무 달라요. 그 묘사가 작품의 방향성 차이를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즌2는 좀 더 학원 액션 장르의 만화 같은 방향성으로 간다는 거, 범죄물 보는 듯한 살벌하고 너무 혐오스러운 그런 빌런 묘사가 아니라는 거. 처음에는 단지 그렇게만 보였어요. 그런데 보다 보니까 단지 그것만이 아니야. 이 드라마를 보면서 어라라, 이거는 아닌데? 이거는 설마 그건가? 하는 생각이 계속 드는 시즌2 최종 보스인 나백진이 주인공 연시은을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합니다. 후민이 옆에서 알짱대지 마. 이 대사가 좀 이상해. 이 대사의 표면적인 의미는 은장고짱 박후민한테 또 한 명의 강한 동료가 붙는 거를 견제하려는 거지만, 그런데 그런 의도를 전달하려는 대사로 후민이 옆에서 알짱대지 마, 이 워딩이 뭔가 BL스러운 느낌의 대사거든요. 이런 몇몇 장면과 대사, 캐릭터의 묘사에서 은근히 BL 느낌이 나는 것도 되게 신경 쓰였어요. 저는 처음에는 약간 장난처럼 아니 BL이야 뭐야 이런 느낌으로 좀 대수롭지 않게 봤고, 리뷰에서도 그냥 농담으로 이거 BL 같습니다 라는 수준으로만 언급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마지막까지 다 보고 계속 생각해보니까 이거는 진짜 작정하고 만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시즌2에서 가장 큰 문제라고 해야 하나? 이상한 점, 캐스팅이 이상해요. 앞에서 말했듯이 빌런의 묘사가 시즌1과 시즌2가 굉장히 다르거든요. 그런데 빌런만 그런 게 아니고 전반적으로 캐릭터들이, 이거는 내용이나 캐릭터성도 그런 게 있지만 그 전에 캐스팅 자체가 뭔가 시즌1의 그 어두운 학원 액션물이 아니라 작정하고 다른 방향으로 가려는 캐스팅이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특히 박후민, 금성제 이 두 캐릭터가 여성향 만화에 나오는 남자 캐릭터 느낌이 있어요. 그 중에서 박후민은 사실상 주인공이나 다름없는 캐릭터라서 이 캐릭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 박후민 얘기하기 전에 조폭두목으로 조정석이 나와요. 이 캐스팅부터가 너무 이상해. 조정석이 나오는 모든 장면들이 너무 이상해요 진짜. 마치 MCU에서 요즘 자주 나오는 멀티버스 세계관이 침공이 들어오는 것처럼 세계관 붕괴가 막 일어나 여성향 세계관이 밀려 들어오는 막 그런 느낌? 그런데 조정석이야 많이 안 나오니까 그러려니 해도 박후민 캐릭터가 진짜 좀 그런 게 있거든요. 일단 생긴 거부터가 너무 만화같이 생겼고, 그리고 박후민이 뭔가 남자다운 터프한 쾌남 캐릭터잖아요. 그런데 은근히 여성향 캐릭터 같은 느낌도 나요. 순정 만화에 나오는 쾌남형 남주 캐릭터. 이런 유형의 남주가 여성향에서 엄청 메이저하진 않더라도 은근히 있습니다. 그 푸른 하늘 예일 주인공 다이스케라던가, 얘도 운동부잖아요, 야구부. 그리고 엄청 히트한 순정 만화 중에 너에게 닿기를 주인공 카즈하야도 물론 이미지는 전혀 다르지만 작품 초반의 성격적인 부분에서 좀 비슷한 느낌이 있습니다. 박후민이 연시은한테 초반에 들이대는 거, 카즈하야가 쿠로누마한테 들이대는 거랑 뭔가 비슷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러브콤 주인공 오타니, 얘는 피지컬 때문에 귀여운 이미지인 거지 성격은 완전 쾌남. 그리고 키는 작아도 학교 농구부 에이스입니다. 이런 순정 만화 남주들처럼 박후민 캐릭터가 남자다운 쾌남인데 여성향 캐릭터 같은 느낌이 은근히 있다는 거. 그리고 박후민 첫 등장 장면에서 머리를 빨간색으로 염색하고 슬램덩크 주제가를 틀면서 나오잖아요. 이거는 이 작품의 만화적인 방향성을 확실히 보여주는 등장 장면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슬램덩크라는 만화가, 자, 슬램덩크 나무위키 문서에 있는 내용입니다. 슬램덩크는 일본 여성향 동인계의 한 획을 그은 작품이기도 하다. 일본 슬램 여성향 동인계에서 프로 전향한 작가도 매우 많으며 일반 만화로 넘어온 사람도 매우 많다. 완결된 지 20년이 지났지만 일본 트위터에서는 여전히 인기 있는 여성향 장르 중 하나다. 한마디로 이 분야 스테디 장르 중 하나라고 볼 수 있다. 전에 제가 장난을 잘 치는 타카기양 영화 리뷰할 때도 했던 얘기인데요. 저는 남성향, 여성향 가리지 않고 다 봅니다. 순정만화도 좋아하고. 그런데 여성향 중에 BL만은 안 봐요. 드래곤볼 신작 새로 나온 줄 알고 봤다가 피콜로가 손오공 옷을 찢어버린 장면을 보고 트라우마가 생겨서. 그런데 그런 트라우마 이전에 애초에 남자가 BL을 볼 이유가 없죠. 그런데 BL을 안 봐도 BL에 대해서 어느 정도는 알 수가 있거든요. 순정 만화 그리는 여자 작가들 중에서 BL 동인계 출신이 많아요. 그런 작가가 그린 순정 만화를 보면 BL에 대한 내용들이 꽤 나옵니다. 그리고 남성향 만화에도 은근히 나와요. 남성향 만화를 그리는 작가가 대부분 남자 오타쿠잖아요. 남자 오타쿠는 여자 오타쿠, 그 중에서 BL계 동인녀를 짝사랑하는 경우가 꽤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향 만화의 여자 캐릭터 중에 BL계 동인녀나 부녀자인 캐릭터가 종종 나오는 거예요. 물론 그렇다고 진짜 BL을 많이 보는 사람들에 비하면 제가 보는 관점이 그리 정확하지는 않을 수 있는데요. 그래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BL 지식 바탕으로 이 약한영웅 시즌2라는 드라마를 살펴보면, 자, 박후민 얘기하고 있었죠. 이 캐릭터가 나오는 거의 모든 장면이 BL 같아요. 일단 캐릭터 자체가 만화적인 느낌인 것도 있는데 최종 보스 나백진과의 관계가 본격적으로 나오면서 이거는 스토리 자체도 문제인 게 연시은도 그러잖아. 이해가 안 된다고. 나백진이 왜 그러는지. 공부도 그렇게 잘하는데 왜 저러고 살지? 연합 만들고 범죄조직처럼 굴리는 그것도 있지만 박후민에 대한 집착, 표면적으로는 박후민이 짱으로 있는 은장고를 노리는 거지만 실질적으로는 그냥 박후민에 대한 집착이에요. 박후민과 나백진이 어릴 때부터 친구였던 거, 이거 원작에도 없는 스토리라고 합니다. 왜 그런 스토리를 굳이 넣어서 이 두 사람의 관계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했겠어요. 나백진이 박후민한테 엄청 집착하는 것 같은 그런 관계. 그리고 후반에 가면 박후민이 친구들을 보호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나백진의 노예처럼 되잖아요. 나백진이 시키는 대로 하는. 아, 이 내용도 너무 좀 그런 쪽이고, 그리고 이 두 사람 사이에 끼어드는 게 주인공인 연시은이잖아. 그러면 삼각관계? 아닙니다. 사각관계예요. 여기서 금성제라는 놈이 또 튀어나와. 뭐 나오기는 나백진보다 금성제가 먼저 나오긴 했지만 아무튼 금성제랑 연시은이 처음 만나는 장면, 그 장면도 되게 이상하거든요. 이 드라마를 보면서 초반에 시즌1과는 완전히 다른, 뭔가 좀 예상과는 확연히 다른 길로 가는구나 라고 느꼈던 두 장면이 박후민 첫 등장 장면이랑 금성제 연시은 첫 만남 장면이에요. 그 금성제와 연시은의 첫 만남 장면은 전형적인 학원 액션 만화의 장면이거든요. 남자 둘이 화장실에서 싸우는 장면이야. 어떤 작품에서든 흔하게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금성제 연시은의 이 장면은 두 사람의 대화라든가 서로 간보기 전투가 전개되는 방식, 진짜 학원 액션 장르에서만 나오는 그림이에요. 그런데 문제는 금성제 캐릭터가 뭔가 이상해. 얘도 박후민 비슷하게 엄청 여성향 캐릭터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연시은 나백진만 놓고 보면 괜찮아. 여기는 그냥 학원 액션 장르야. 금성제 박후민 얘들이 문제라니까. 그래서 멀쩡히 잘 있는 연시은 나백진 옆에 금성제 박후민을 붙여놓으니까 세계관 붕괴, 여성향 세계관의 침공 사태가 벌어지는 거지. 금성제는 진짜 생긴 거부터가 너무 순정만화에서 튀어나온 비주얼이잖아. 순정만화에 나오는 나쁜 남자 캐릭터. 금성제하고 연시은이 옥상에서 제대로 싸울 때 금성제 똘마니가 두 명 있었는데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있잖아요. 너무 이상한 장면인데 사실 이들은 끼어들 수가 없는 거예요. 그 금성제가 있는 구역에 여성향 세계관 결계가 쳐져 있어가지고 이 장면도 그렇고 이 드라마에 이상한 장면들이 너무 많습니다. 물리적으로 이상한 장면들, 캐릭터의 동선이라든가 어떤 일이 벌어졌을 때 캐릭터의 반응들, 단순히 어정쩡하게 못 만든 장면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게 사실이기도 해요. 이 작품을 까려면 그것만 가지고도 한참을 깔 수 있어. 그런데 이 드라마 이상한 장면들은 단순히 그런 의미가 다가 아니야. 제가 볼 땐 그래요. 진짜 작정하고 뭔가 이상한 짓을 저질러 놓은 드라마입니다. 제가 앞에서 올해 지금까지 본 가장 실망스러운 작품 중 하나였다고 했잖아요. 단순한 실망이 아니에요. 보면서 내내 되게 이상한 느낌이었고 그저 문제나 결함이 있는 내용이 아니라 작정하고 뭔가 이상한 짓을 저질러 놓은 드라마다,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시즌1과 또 하나의 결정적인 차이점, 여자 캐릭터가 없다. 연시은 엄마만 나오고 주인공들과 동세대의 여자 캐릭터가 안 나옵니다. 아니 폭력서클, 바람 이런 영화를 봐도 여자 캐릭터는 의무 티오처럼 들어가 있는데 약한영웅 시즌1에도 진짜 의무 티오 느낌으로 무조건 한 명은 있었어요. 그런데 시즌2는 아예 없고, 그리고 시즌1에서 빌런들이 여자 끼고 노는 장면이 엄청 나왔죠. 시즌2에서 나백진 금성제는 여자랑 그러고 있는 장면이 없습니다. 유일하게 효만 초이만 한 장면 나왔어. 그런데 효만 초이도 잠깐 있다가 일어났어. 이런 것들이 저는 하나의 방향성을 제시하는 단서처럼 보입니다. 굳이 BL이라고 하지 않더라도 뭔가 이상한 방향으로, 이런 표현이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폭주를 해버린 그런 드라마인 것 같습니다. 아니 나백진이 얼마나 인정이 넘치는 빌런입니까? 주변 사람들, 가족들한테 엄청 심한 짓 할 것처럼 위협하더니 박후민 아빠 치킨집으로 부하들 보내서 미성년자인 거 숨기고 술 주문한 게 다야. 그 만화 짱에서 주인공 현상태의 아버지가 운영하는 노래방에 인천연합 애들이 와서 쑥대밭을 만들잖아요. 물론 그거는 현상태 때문이 아니고 거기서 알바하는 우범진 때문이긴 했는데, 이렇게 학원물에서 주인공 가족들에게 피해가 생기는 내용, 좀 심한 경우는요 가족들이 죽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나백진 얘는 그렇게 살벌하게 네 주변 사람들 다칠 거라고 위협을 해놓고 아빠 치킨집에서 미성년자인 거 숨기고 술 주문하라고. 이게 뭐냐고 진짜. 정말 헛웃음이 나오는 이런 내용들, 굳이 BL이라고 따지지 않더라도 이 드라마는 정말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다. 그것만은 확실합니다. 초반에 그 서준태와 오타쿠 친구들, 걔네들이 막 오타쿠 쓰면서 대화하는 장면도 보면서도 믿기지가 않았어요. 와, 이런 장면을 진짜 드라마에 넣는다고? 진짜 남성향이든 여성향이든 오타쿠들 막 모여가지고 낄낄거리며 만든 그런 드라마 같아요. 시즌1을 재밌게 봐서 시즌2를 엄청 기대했고 4월 25일 금요일 오후에 이거 공개되자마자 저녁도 대충 먹고 각자 과 앉아서 바로 1화부터 8화까지 정주행했습니다. 6시간 정도 걸렸어요. 그 6시간이 후회스럽다? 고통스럽다? 그런 게 아니고 되게 황당한 시간이었습니다. 이런 드라마가 나올 거라고는 전혀 상상도 못해서 아무튼 네, 그랬습니다. 기대한 것과는 너무 달랐던 드라마 약한영웅 Class2의 리뷰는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